치앙콩에서 바라본 라오스입니다. 메콩강을 사이로 건너편은 라오스, 이쪽은 태국입니다. 라오스 회이사이란 동네입니다. 메콩강이 잘 흐르고 있습니다. 한 3주 전부터 비가 오기 시작해서 채워졌답니다. 거의 말라 바닥에 갈라져 있었답니다. 슬픈 일입니다. 이 치앙콩도 아주 잘 가꿨습니다. 산책로, 운동 코스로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. 이게 국경까지 쭉 이어져서 만들었답니다. 마라톤 하는 사람들 좋겠어요. 옛날 생각납니다. 저쪽까지, 저 뒤에 있는 하얀 건물 라오스 쪽에 있는 건데 그게 한국인이 원하는 호텔인데 거기가 국경지역입니다. 거기까지 이 길이 만들어졌습니다. 용접 무지하게 했습니다. 있었으면 또 한다고 덤볐지 않았을까 싶어요. 다 용접을 해, 철이에요. 철. 철자재로 했습니다. 아주 나름대로 튼튼하게 했어요. 다 철자재입니다. 용접하는 사람도 아마 꽤나 했었던 것 같아요.